이름을 우민혁으로 해야겠어.
이거 책 꺼내와봐. 니 뭐 할 거.
네.
시험.
주말에 할 거. 지금 과학책을요.
응.
과학을 공부하려고 했는데 과학 선생님이 과학 그 뭐 프린트 다 검사하신다고 그거 와가지고 계획이 틀어졌어요.
응. 그래.
네. 선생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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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직원이요.
응. 응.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있고요.
응.
그 계산하는 사람 남자 두 명 있는데요. 홀 직원 한 명 더 구해야 되는데 남자로 할까요, 여자로 할까요?
여자.
여자로요? 꼭 여자로 해야 되나요?
응. 그럼 쌤한테 왜 물어봤어? 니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지.
이름 뭘로 할까요?
메리.
안 돼요. 한글로 해야 돼요, 한글.
한국어로 메리 하면 되지.
아, 안 돼요.
하연.
성은요?
자.
자하연이 뭐예요?
서울대 연못 이름이야.
자하연? 뜻은 뭔가요?
자주빛이 자주빛이 비치는 연못.
아니, 성은 김씨로 할까요?
아니, 싫어해.
이하연이요? 아, 이는 별로예요, 제가.
하연.
제가 이씨는 별로 안 좋아해요.
쌤이신데.
아, 그 이씨 말고요. 그, 하얀, 그러니까 동그라미 있잖아요.
아,
느낌이, 마지막에 연 들어가면 그게 있어요.
음.
약간.
화장실 갔다 올게.
어, 소야.
네.
지금 상담실이야. 어, 아까 보금이가 좀 이따 온다고 했거든? 어, 올 수 있어, 지금? 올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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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뭐, 뭐, 안 좋은 일 있는 거야? 그래, 알겠어. 그러면 그거 뭐지? 마무리하고 상담실로 와. 다시 여보. 어.
게임 좀 하고 하자.
음, 선생님.
응?
이름을 오하연으로 지었어요.
잘했어. 빨리빨리 영어 단어. 이거 자동사.
아, 맞다. 국어!
응.
아, 국어를 안 갖고 왔다.
그거 왜?
이제 피동사랑요. 아니, 사동사랑 피동사 나오고요.
응. 응.
주동사동이랑 능동 피동 나와요. 그걸 써야 되는데. 국어책, 아, 국어책 갖고 올까요, 지금? 아니다, 그럼 너무 늦어. 아, 네, 국어를 공부하죠, 오늘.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국어를 공부하죠.
어떻게?
아, 그렇네요. 아, 내가 뭐,
영어 빨리 꺼내봐봐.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요?
크리스마스 적을 줄 알아?
<laughs> 크리스마스요?
음.
한글로야 뭐. 한글로는 뭐 무난하게 적죠. 한글로 못 적는 글자가 없을 정도로.
응. 크리스트.
벌써 크리스마스인가요?
응. 자, 크리스마스. 그거 자동사, 그거 동사 하기로 했잖아, 오늘.
아, 맞다.
응.
그거 외우는 거죠?
응.
오늘 이 교시인가? 영어 시간이었나? 그때 생각이 있었는데.
응.
네?
아니야. 고고. 펴봐. 다 읽어왔어, 한번?
뭐요? 안 읽었다고 해야 되나요?
응? 안 돼.
다음 주.
이거 있지?
네. 읽어요?
응.
여기, 여기부터요.
컷.
여기부터가 컷, 히트, 트, 음, 트, 자, put,
응. 응.
Need, become, come, become, come, come, become, blow,
음. Become. 오케이.
ble, 아, break,
음.
build, buy, come, do, draw, drink, drive, eat, fall, 어, find, 음, give, get, go, grow, 그리고 now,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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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hear, live, lose, make, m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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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de, run, say, see, feel, feel, feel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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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음. Bit. Right. 음. 어디?
여기 feel, 그 다음에 send,
C. Sell. Sell. Sell 그건. C, sell, send.
음, feel, sell, send.
음. 뜻은 다 알아.
네, 뜻이요.
Get.
줍다, 얻다,
Get. Go.
가다.
Grow.
Grow요?
음.
Grow가 키우다,
No.
알다.
어, 잘하는데. 그럼 이제 과거형 보자. Cut의 과거.
Cut, hit,
Hit. 지금 읽어줄게.
pu,
Put. 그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읽어줄게.
put, 네,
Cut, cut, hit, hit, put, put, lead, led.
레디요?
Led라고 읽는 거야. 이거 lead라 읽고.
네,
Become, became, blow, blew, blew, blew.
became, blow, blew, blew,
음. Break, broke, build, built, buy, bought, come, came, do, did. 뭐야, draw, drew, drink, drank, drive, drove, eat, ate, fall, fell, find, found, give, gave, get, got, go, went, grow, grew, know, knew, have, had, hear, heard, leave, left, lose, lost, make, made, meet, met, ride, rode, run, ran, say, said, see,
네, see, saw, sell, sold,
saw, sell, sold.
Send, send,
Send,
sent.
sent.
응. 알겠지?
아니요.
이거 봐봐, 우선 쌤이 알려줄게.
일단 빨리 와요.
꼭 말 안 된다, 맞지? 느껴 때는 느껴고.
아, 예. Cut, hit, pet, put, red, become, 야, became, became, became,
Became blue,
blue, 불, 아닌데, 배, 아닌데, 브로, 부, broke인가?
broke, what, what.
Broke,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음, 지금 수업 중이야. 음, 어, 끝나고 전화할게. 음,
니 왜 귀엽냐?
네.
귀엽냐?
음, 지금 broke까지 했죠.
어, built, 어,
음, built. 어, 이거, bought, came, came, did, 들어, 우, 드루, 드, 아, 이게 드류.
bought, K, did, drew, 어, 어,
아시다.
drank, drank, 어,
Dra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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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 drove, at, ate,
drove, ate, ate, fell,
fell, found, gave, got, went, grew, knew, had, held, left, 아, left.
found, gave, got, went, grew, knew, 어, 어,
이거, 루, lost, lost, made,
lost, 음, 음, 음,
어, met,
음,
나, 아, 루드, 라드, 로드, 로드, 루드, 로드, 루드, 로드, 랭,
road, ran, said, was,
said, was,
sold, sold, sent.
so, sold, sent, sent라 그지?
오케이, 어느 정도 이제 눈에 좀 익었지?
아니요.
어디 갔어? 예를 들어서 come의 과거는 뭐야?
Come의 과거요?
응.
Come에 가더, 과거요?
음.
Came.
음.
어, 맞아요?
음.
Come이 어떤 거예요?
그럼 찾아봐.
Came.
음. 이제 그런 식으로 보는 거 연습해보자. 알겠지?
예.
자, 해봐. 네가 처음부터 다시.
Come하고 came. 이렇게, 이렇게요?
어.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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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 hit, put, put, read, read, become, 이게 became, draw, blow, blow, 아, 여기까지 하니까 갑자기 혼합, 혼합이.
현재형 cut이고 그 다음에 과거형 언제? 음. Blow.
Blow,
음.
음, 얘는 blow, blow, 네, blow예요.
음.
불다, Blow,
음. 음.
어, 불이 아닌가 이건?
Blow, blue. 음.
분류, 아, 이게 분류,
음. 이렇게 broke.
Broke, built,
이제
아, build, brick, buy,
bought,
bought, come, came, do, did, B예요 지금?
did, D, D, D.
D, D, 아, D구나. Did, 어, draw, draw, 드, draw, 얘도, 얘는, 어, dread, 응, drew, draw, 두, 아, drew.
음. Drew, drew, draw, drew.
뒤에 W 있던 건 U.
음.
어, 맞아, 맞아. 드, U.
음.
아, 생각나.
야.
Drink, drink, 음, drink,
음. 음.
drink랑 drink 뭐죠?
Drank.
Dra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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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ve, dri, drive, drove, eat, 하고, at, fall, fell, 이거 fell인가요? 떨어지다.
음. 자.
Find, 음, found, found,
Found. 음,
give, gave,
음, gave, get, got, go, went, grow, grew.
get, got, go, went, grow, grew, grow, grow랑 비슷한 게,
음, 음. 이렇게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그래도 좀 눈에 익지.
네, 이 차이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니 발음 차이는 알겠는데요. 이 영어로 볼 때의 차이를 모르겠어요. 잘. Grow.
근데 좀 더 익숙해져야 되지. 뭐 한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음,
집에서 보긴 좀 봤어?
집에서 아니요.
응, 이렇게 계속 해봐.
Now.
응. Now 아니지. No.
아, no. <laughs> No. N은 new.
New.
K가 아니네요.
아, K가 소리가 안 나. 무음이야.
음, have.
K가 소리 안 나는 게 많아. 이거 무릎 할 때도 knee 할 때도 이것도 knee잖아.
네.
Knee라 했잖아. K 소리 안 나고.
음,
Knife도 이렇게 쓰거든.
knife. 아, 그렇네요.
근데 knife라 있잖아.
네.
K가 무음이야. 알겠지?
K가 뭐, 무, 무,
무음, 무음. 소리가 없다고.
어, 무, have, had, here, heard. <laughs> 네, 뭐라고 그랬죠?
Heard 맞아.
Heard, 라, 아, leave, left, lose, 음, lost, make, made, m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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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t, read, ride, ride, 음, road, road.
Leave. 음, 음, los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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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et, meet, met, ride, road.
아, road예요.
음,
Run, ran, run인가?
음,
Say,
음,
음, said,
said, said,
said, 아, said,
음,
see,
see, saw,
saw,
sell,
sell, sell, sold, salt, sol, send, sent, sold, se, said, said, so, salt, sol, sold,
sold, saw, 음,
음, so, sent, and, road,
said, man, left,
net, made, lost, left, heard, had, knew, grew, grew, went,
lost, left, heard, had, knew, grew, went,
Got,
음, 음,
gave, 어, and, 어, 오, 옴, 찾다가, 뭐죠?
Found.
반, 아, pound,
음,
pound 많이 들어보는, pound, pound, fell,
pound, pound. 음,
ate,
음, ate, 음,
ate, drive, drove,
drove, drank, 음,
drink, drank, 음, 음, 드로, 우, dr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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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ew,
음, 음,
bid,
음,
came, im, came, 음, but, 음, bought, 맞다.
음, 음, bought,
Bought,
음,
built,
음,
broke,
음,
drew, 아니, 아, drew란다. <laughs> 에이, drew가 아니야. 불, 불인가?
blue,
분류. 아, D가 들어가서 여기 어디지? Drew가 어딨나? 음, drew가 없네. Drew가 어딨나요? 있네.
음,
D, 불, 불, 어,
blue.
B, K, N, red, 부, 캣, 커트, 커트.
잘했어.
오, 뭐지?
할만하지, 그래도.
발음은, 발음 읽는 건요.
내일은 이거 다, 이거, 이거만 보고 와, 그러면.
이렇게 안 보고요?
음.
뜻 안 보고요?
이거 외워봐. 확실하게. 요것만.
저거요?
외우게.
아, 여기 있네요.
어. 이거라도 확실하게 외워, 알겠지? 안 많잖아.
네.
이게, 이게 원급, 이게 비교급, 이게 최상급이라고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게끔 외워.
아, 이거, 이거 베스트.
응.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 외우고.
네.
지금 주 십이월 며칠이지?
이, 이 일? 일 일?
일, 아니, 일 일일걸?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일 일. 아, 십일월 삼십 일이네.
음. 아니다, 오늘 삼십 일이니까.
삼십 일이니까 다음 주 되면
육 일, 육 일, 육 일까지.
육 일, 일, 이, 삼, 사, 일, 이, 사.
이거 하고, 민혁아, 이제 오늘 이거 했던 거, 이거 한 번 더 복습해, 알겠지?
네.
네가 따라서 이거 세 번만 읽어, 알겠지?
Sent.
어?
네.
모르면 쌤한테 전화하고, 알겠지?
Sold. 네. Sent랑 sold랑 saw랑 어, 어이구야, 막혔다, 여기부터.
응.
음, said, 맞나요?
응?
예.
Said.
Said, 아, said, ran, 루, rode, met, made, 로스, 로스, lost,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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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레, left,
응.
heard, bet, bet, had, knew, knew, 그다음에 grow, grew 아닌데? 이, 이거, 이거 뭐죠?
Grew.
Grew, 아, grew 맞구나. Grew, went, got, gave, gave, find, 아니, find, 예.
응. 응.
그 동전 이름, pound, pound가 동전 이름 아닌데, 맞아요?
Pound. 어, 맞아, 영국. 파운드. 그건 P야.
P구나.
응.
Pound,
응.
fell,
응.
이거, 어, ate, ate, ate,
Ate. Drove.
drove, drank, drew, did, came, bought,
Drank. You did. Came. Bought. Built.
built요?
Built.
Built, broke, blew,
Broke. Blew. Became.
became, read, put, hit, cut.
Red. Hit. 음.
오, 뭔가, 네.
오케이, 오케이.
이러, 이렇게 가리, 가린 다음에 한 달 뒤에 보면 까먹을 것 같아요.
카피. 꼭, 아, 외워, 이번에 가서 제발. 민혁아, 해야 돼. 이거는, 왜 하냐면, 이게 근간이 돼. 이걸 모르면 독해 하나도 안 돼.
그렇죠. 가장 기본적인 거.
어, 너, 이, 이제 쌤이랑 요거만 다 외우고 독해하자, 니도.
네.
오케이. 독해 문제 따로 없지, 너.
독해, 독해요?
어.
독해 여기 전에
뭐, 인문인가 뭐 있나?
여기에 있어요.
아, 맞다, 맞다. 이거, 이걸로 하면 되겠다. 답지는?
지, 잡지 거기, 아, 어, 여기 있구나. 깨끗한 잡지.
답지는 여기 그게 안 나와있네. 해석만 나와있네.
커피.
이걸로 하면 되겠지?
일 학년 거예요.
이걸로 하면 되겠지?
아마. 그것도, 괜- 그것, 그래, 그것도 지금 제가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간, 간단하니까 그것도 그래도. 그- 이게 교과서 그거예요, 아마. 교과서 충실한.
오케이. 이걸로 해야지, 오케이.
음, 이게 나오고 이렇게 약간 짧게 나오고 이렇게 글자가 이상한가? 사, 이, N, N, many 아닌가? 이거 뭐라고 그랬죠?
응?
A, M, Y.